베고니아, 용혜원 시 김장환 낭송. 이 지상에서 어떤 사람이 이토록 열정적일 수 있나? 내 가슴에서 쉴 새 없이 고백하는 사랑은 누가 불질러 놓은 것이냐? 베고니아, 너는 빨간 우체통, 날마다 누구에게 편지를 붙이는가? 누가 감당하랴 너의 정열을? 베고니아, 너는 누가 그리워 붉게 피는가? 누굴 기다려 붉게 피는가? 너를 본 내 가슴에도 붉은 꽃이 피고 말았다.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용혜원 시 최주현 낭송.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누구들이 아니라 마음이 통하고 눈길이 통하고 언어가 통하는 사람과 잠시만이라도 같이 있고 싶습니다. 살아감이 괴로울 때면 만나는 사람이 있으면 힘이 생깁니다. 살아감이 지루할 때면 보고픈 사람이 있으면 용기가 생깁니다. 그리도 사람은 많은데 모두 다 바라보면 멋쩍은 모습으로 떠나가고 때론 못 볼 것을 본 것처럼 외면합니다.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친구라도 불러도 좋고 사랑하는 이라고 불러도 좋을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자. 용혜원시 이규일.
안옥자 낭송. 흘러간 세월 앞에 선뜻 떠나가면 되돌아올 수 있을까? 불행의 그림자가 찾아오기 전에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자.
멀미 잡혀 어이없이 끌려온 시간이 너무 길어 서러움이 다시 고개를 들기 전에 놓쳐버린 것들, 잃어버린 것들을 찾아내자.
정신을 가다듬을 수 있도록 뜨거운 악수와 포옹이 필요하다.
단순한 즐거움도 좋으니 운명조차 미소 지을 수 있도록 웃음이 마구 터져나오도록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자.
사랑의 시 용혜원 시 전기백
민병희
김채연 낭송.
내가,
내가 화가라면 그대의 모습을 그릴 것입니다. 내가 조각가라면 그대의 모습을 조각할 것입니다.
내가 작곡가라면 그대의 사랑을 작곡할 것입니다.
내가 가수라면 그대의 사랑을 노래할 것입니다.
나의 연인이여, 사랑하는 사람이여,
나는 시인인 것이 기쁨입니다. 우리의 사랑을 언제나 시로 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을 언제나 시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대가 원한다면 언제나 사랑의 시를 바치리다.
나는, 그대로 인해 시인이
나는 사랑의 시인이 되었습니다.
박수로 받아주십시오, 여러분.
커피향 가득. 용혜원 시 소화 낭송.
커피향이 무척이나 그리운 날이 있다. 커피향 나는 커피잔을 마냥 바라보고만 싶을 때가 있다. 커피를 사이에 두고 그대와 마주하고 싶다. 내 마음의 골짜기에서 흘러내리는 고독을 씻으려 한 잔의 커피에 그리움을 담아 마신다. 한 잔 가득한 향기를 온몸에 담으면 그대의 향기가 그립다.
네, 고맙습니다.